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새 코로나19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 중인데요. 집에서 잘 생활하고 계신가요?
집에만 있어서 많이 답답하시죠? 저는 축구를 엄청 좋아하는데 요새 못하고 있어서 아쉽습니다.
그러면 집에서 하면 되지 않나요?
아, 집에서 축구를 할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저희 월드 클래스 국배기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아, 월드 클래스 국배기요?
네, 여러분, 바로 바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맹활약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국가대표 손흥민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손흥민입니다.
네, 손흥민 선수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국민체력백 체력인증센터에는 무슨 일로 오셨죠?
제가 오늘 1일 국배기가 되어 국민 여러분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집콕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와, 손흥민 선수 하는 운동이라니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집콕 운동을 준비하셨나요?
바로 축구공을 가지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몇 가지 준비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공 준비 되셨나요? 꼭 축구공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럼 저희 국배기들과 함께 시작해볼까요?
네, 제가 공으로 이제 훈련을 하기 전에 항상 기본적인 훈련, 준비 운동이 항상 어느 순간에도 가장 중요한데 준비 운동 몇 가지 보여드리고 이제 공으로 할 수 있는 훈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일단 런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그리고 쭉 펴시고 한번 트위스트 해주시고 다시 오른발 둘. 자, 이제 앞 근육을 했으니까 이제 햄스트링 쪽도 훈련해 줄게요. 공을 가운데 잡으시고 공을 그냥 떨기신다는 기분으로, 자, 호흡하시면서 이제 좀 움직이는 동작을 좀 해볼게요. 발을 쭉 벌리시고 공을 팔자로 돌리신다 생각하시고 무릎 쫙 펴시고 한 바퀴, 한쪽 방향에 5바퀴씩. 다섯, 반대 방향. 그리고 이제는 공을 이제 땅에 내려놓으시고 이제 공을 움직일 거예요. 자, 축구하듯이 공을 움직일 건데 가장 쉬운 단계부터. 자, 인사이드로 하나, 둘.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조금씩 뛰면서 조금씩 뛰면서 천천히. 안 되시면 천천히 걸으시면서, 네, 천천히. 자, 두 번째는 이제 발바닥으로 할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천천히 걸으시면서 제자리 걷기 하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공을 움직인다 생각하시고 이제 이게 또 되시는 분들은 자, 뛰어면서. 자, 이게 되시는 분들은 또 다음 단계로 가야겠죠. 자, 이번에는 발바닥으로 또 할 건데 제자리에서 할 거예요. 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또 잘 되시는 분들은, 어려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뛰면서 볼을 그냥 잡아놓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쉬운 것 같은데 <laughs> 꼭 쉬운 운동은 아니에요. 예. 그리고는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드리블을 가르쳐 드릴 건데, 자, 헛다리 드리블이라고, 자, 왼발로 넘으시고 뒤로 더 다시 오셔서 다시 앞으로 가서 하시고 10번씩 하시고, 이제는 바깥으로 갔으니까 안쪽으로도 가야겠죠? 자, 뛰어가서 똑같아요. 방향만 달라지는 거지. 공을 최대한 가까이서 내가 이 공을 가져갈 것처럼 이렇게 10번, 10번씩 하면 힘드실 거예요. 힘드시고 3세트, 3세트 정도 하면 충분히 땀 나시고 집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땀이 많이 나네요.
네, 저도 운동하는 사람이지만 <laughs> 이렇게 실내에서 하는 거라서 땀이 금방 되게 나고 지금 1세트밖에 안 했는데도 충분히 땀이 나는 것 같네요.
몸이 좀 많이 풀리는 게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뭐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축구공을 처음 해봤는데 잘 했나요?
너무 잘하셨고 사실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월드 클래스 국배기 손흥민 선수와 함께 축구공으로 실내에서 슬기롭게 운동하는 방법을 함께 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와 오늘 축구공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을 함께 해보셨는데요. 이 운동이 국민 여러분들께서 코로나19를 극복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집콕 운동으로 우리 모두의 건강을 꼭 지켜요. 힘내라 대한민국!
대한민국!